지금 이 소리가 지금 국민의힘 아마 면접실까지 다 들릴 거예요. 그리고 오늘 어, 공천 면접을 방해하러 온 게 저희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오늘 이 무대 현수막을 저희가 조양건 본부장님이 금요일 오전 열한 시까지 이곳에서 먹고 자갈 거예요. 뭐? 아니 몰라. 제가 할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여기다 세워놓고 갈 겁니다.
어, 어디로 갔어?
세워놓고 갈 거예요. 그래서 사실 지금 이러한 그 한동훈 법, 어, 법무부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이번 선관위에 대한 문제 지적에 있어서 후보자들이 거기에서 지지하는 입장을 발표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몇몇의 후보자들에게 제가 얘기를 했는데 아마 공천 면접을 두고 아마 부담이 돼서 아직 발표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저희들이 국민의힘에서 이 선관위와 관련된 문제가 불거지기를 우리는 지난 삼 년 동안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집회가 끝나고 이번 주 금요일에는 알오티씨 삼십 분과 그다음에 일반 학교에서 사십다섯 명이 명단이 나왔는데 저희가 그쪽으로 갑니다.
어, 오랜만에. 어, 예. 새해 복 많이, 새해, 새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에는 어, 저희가 서울시청 지난번 했던 데서 다시는 이제 원래는 안 하려고 했는데 일단 한동훈 비대위원장 의식을 살려줬기 때문에 저희가 이 선관위 문제가 매듭이 되기 전까지는 지속적으로 어, 집회를 개최하고자 합니다.
생각하지 마. 자, 가슴 아파. 그렇지, 일 년 됐지.
근데 오늘 요거 지금 집회 준비하는 도중에 갑자기 할로윈 유족들 그쪽에서 집회를 한다고 그게 일 순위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제가 장소를 변경하게 됐습니다. 조금 전에 오기 전에 김병태 알오티씨 회장님에게 저희가 이번 주 토요일 날 하는 집회까지 다 보내드렸다가 급 제가 한 시 반까지 예, 어, 삼십 분 연장을 좀 해달라는 그런 목소리가 있어서 삼십 분 연장을 합니다. 한 시 반까지 저희가, 어, 오늘 이걸 할 것이고 한 시 반에 제가 이 마이크를 잡고 누구 사람 이름을 거론하면 안 됩니다. 절대 하면 안 돼요.
박진 전 장관도 제외.
하지 마. 왜 그러냐면 공직선거법에 적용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 시 반에 한 시 반에 여기서 마이크를 잡고 있는 사람이 그냥 박수 그러면 여러분 딱 일어서 가지고 왼쪽 저쪽으로 바라보며 박수를 치시면 됩니다.
박형준이도 제외.
뭐 알아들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와 어쨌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마이크 잡고 하는 모든 발언은 공직선거법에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올라오셔서 발언하신 분들도 어떤 정당이나 누구를 지지하는 그런 장소가 아님을 다시 한번 명확하게 해주시고, 저희들은 오늘 선관위 문제만 집중 거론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오늘 어, 이게 갑자기 잡힌 일정이었지만 지금 이재범 교수님 같은 경우는 울산에서 지금 아침에 기차를 타고 올라오셨고 뭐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피켓. 자, 이게 안 되는 거야. 어, 지용아, 저 김병준 교수님, 어? 저기 지금 양손이 비어있잖아. 여기야, 여기.
변호사 박주현 변호사님, 그리고 변호사계, 변호사계의 엠지세대 윤용진 변호사님, 그리고 다큐 영화감독 까뽀까 박준희님, 그리고 여기 계신 조양근, 조양건 대표님과 저 이렇게 다녀왔고요. 실은 여기 한 분 더 계세요. 근데 그분은 어, 비밀에 붙인, 붙여진 분이세요. 그래서 말씀을 못 드리고, 이렇게 해서 저희가 모두 열 명이 다녀왔잖아요. 예, 요즘 어, 그 한동훈 국힘당 비대위원장이 선거관리관 날인 문제를 직접 꺼내들었고요. 또 얼마 전에는 이상민 행안부 장관도 선관위를 향해서 공명선거에 대한 그런 이야기도 거론을 했어요. 어, 저희가 네 <laughs> 하나 더 있을까요? 마이크가 혹시? 예. 어, 저희가 어, 그런 부분들을 대통령실에 가서 다, 다 말씀드렸던 부분들이잖아요. 더 많이 있지만 어, 이제 일부만 이렇게 좀 어, 이렇게 가시적으로 드러나고 있는데요. 어, 저희가 그곳에 다녀왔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 본부장님, 우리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 성과라고 보시는지 예, 말씀을 좀 부탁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이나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이것이 관철되지 않은 이상 사전투표를 독려할 수가 없습니다. 이 한 가지 문제만이 아닙니다. 제가 용산 시공사에서 들어갔을 때 제 느낌은 컴퓨터 부분, 전산 부분에 대해서는 안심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국정원이 두 번씩이나 보안점검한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어, 제가 이경복 그 이경복 국제구국연대 어, 대변인 그분이 너무나 글을 구구절절하게 잘 쓰셔가지고 거기와 살짝 제가 변형을 시켜서 오늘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님에게 위원장님에게 저희가 전달하는 서한문을 저희가 작성을 했습니다.
오늘날 한동훈 그 국힘당 비대위원장이 선거 문제에 관한 문제를 들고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뿐만 아니라 아, 국정원에서도 동참을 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절대적으로 우리한테 필요한 그러한 그 한동훈
미래를 위하여, 자유민주주의를 굳건히 하기 위하여 반드시 사일공 총선에서 필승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약속들을 지키기 위하여 한동훈 위원장은 동분서주하며 그 누구보다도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약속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자유민주주의를 굳건히 지키기 위해 부정선거 척결의 포문을 연 것입니다. 그러나 소속 국회의원들과 당직자들이 함께 행동으로 나서지 않는다면 그 어떠한 훌륭한
부정선거는 그 우리 초등학생들도요, 그 증거를 보기만 하면 다, 아, 이건 부정선거다라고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어, 지성의 그 어, 대명사라고 해야 되나요? 우리 교수님들께서도 모르시는 분들은 저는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근데 지금 어, 이렇게 나서서 직접 이렇게 목소리를 내시지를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용기가 있는 그런 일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혹시 동료 교, 교수님들, 예, 어, 지금 우리 교수님께서는 나서 주셨지만 다 나서 주시.
하고 있는데요. 좌파가 과연 핵심 분자가 몇 프로나 되겠습니까? 저는 일 퍼센트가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우파의 입장이라고
이거 대충 보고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자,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양승태 대법원장, 이재용 삼성의장 일 심에서 다 각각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자, 검찰의 이 심 상소 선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 선관위가 사전투표관리관의 도장을 인쇄 날인해야 한다는 고집을 버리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가짜 투표지를 대량으로 투입할 목적으로 사전투표관리관 모르게 그의 도장이 날인된 가짜 투표지를 대량 인쇄할 요령이 아닌가?
중앙선관위는 사전투표관리관 도장을 이미지 파일로 인쇄해야 한다는 또 다른 이유로 투표 진행이 지체되는 일이 없도록 하고자 함이라 하는데 이 주장 역시 억지에 불과하다. 공직선거법 제백오십칠 조 이 항 그 해결 방안이 제시된 만큼 부정선거의 의혹의 불씨인 사전투표지 인쇄 날인을 폐기하고 사전투표관리관 개인도장 날인을 기필코 관철하라. 아울러 사전투표관리관 개인도장
어, 오히려 산 이상으로 중국을 막아내고 어, 그리고 그 땅이 북원에 진출하려고 그러던 나라였습니다. 아, 그런데 조선 오백 년이 그 중국에 아주 상당히 살았죠. 아, 그런데 그런 그, 그 시절에 일어났던 일이 뭐냐면 외침이 있었을 때
일단 우리가 주장하는 거라고 되면 전산 시스템 자체를 구성하면서도 두 번씩 헷갈리는 하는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입니다. 정말
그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 정말 반성한다. 이렇게 무관심하게 우리가 살아왔구나. 이런 얘기들을 많이들 하시죠. 얼마 전 어, 모 후보로부터 뭐 이제 자, 사진 한번 찍을게요. 자, 피켓 한번 들어주십시오. 중앙선관위는 투표관리관 개인도장 직접 날인하라! 개인도장 직접 날인하라! 투개표는 대만처럼! 투개표는 대만처럼! 투개표는 대만처럼! 투개표는 대만처럼! 네, 감사합니다. 어쨌든 여러분 오늘 완전히 봄날씨 같아서 너무 다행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 아마 최대 다음 주가 될 것 같은데 다음 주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이렇게 그 날씨가 아무리.